안녕하세요. 지스퀘어 중개법인 오늘의 사무실입니다. 오늘의 사무실은 구로디지털단지의 아티스포럼 분양 소식입니다. 아티스포럼은 에이스건설에서 신축한 지식산업센터로 이천이십사 년 준공한 건물입니다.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 층 규모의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및 지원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중환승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으로 칠 호선 남구로역 도보 약 오 분, 이 호선 구로디지털단지역 및 이 호선 칠 호선 대림역도 인접해 있습니다. 지상 연면적 약 만 구천칠십팔 평으로 기업 수요에 맞춰 평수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번에 후분양하는 아티스포럼의 전층은 계약 면적 팔백십오 점 오육 평, 전용 면적 사백칠 점 팔이 평의 공간입니다. 물론 전체층 분양도 가능하지만 기업의 니즈에 맞춰 구분해서 분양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지스퀘어 중개법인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더구나 이번에 후분양은 기업들께 특별한 혜택도 제공해드리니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.